우리 한나 갖고 와야지.
아, 됐어. 이거는 저만 한다요.
아니, 이제 많이 가져와. 별로 좋을 때.
아, 담을 때 담으게.
자, 자, 섬차 니리 가져와.
소금차도 가져와. 조금만 더 해.
이, 많이 부어, 많이 부어. 더 부어, 더 부어.
한나지요. 이거 조금만 더 해.
어, 이렇게 부어, 그런데?
나도 이제 네가 할라.
내가 이거 선수다, 선수. 자네 잘못하게 생기면 손 빠진다.
잘했다. 소금 왜 보내? 그냥 이거 안 주면 되지.
아무래도 지금 시금치에 했을 때 우리 소금으로 간해서 먹는 게 더 좋을 거 아니에요.
그러지.
그래서 우리 저기 천일염 우리, 우리 믿을 수 있는 우리가 직접 한 건데 뭐 쓴맛 날리고 없고 고객들한테 어떤 그런 서비스 차원이지.
소금이 아주 빛난다, 야.
그래서
소금이 빛나. 반짝반짝하고만.
그래서 금이요 해야지.
맛있어, 할아버지.
그래서
힘들어도 저 여기 속, 저 시금치다 이놈 하나씩 다 먹거든.
천일염 중에서도 약 그 섞인 잘못된 그 상인들 때문에 섞여서 나간 소금 시중에 많이 돌고 있어요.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또 우리 정성들여서 키운 우리 아연 섬초, 섬초 갖다가 그런 맛에 또 길들이면 안 되지. 안전한 먹거리는 끝까지 책임을 진다.
시금치 삶을 때 필요한 소금을 따로 포장해 보내는 건 희석 씨만의 마케팅 방법입니다.